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반갑군.
놀랐어?
He vuelto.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살 것 같아. 아이, pobrecita.
반갑군.
Mucho mejor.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시작해볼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훨씬 낫네.
이게 널 치유할 거다.
나 찾는 거 해킹 시작.
반갑군. 너의 시대는 끝났다.
곧 올게.
난 슈쟁을 있다.
아, mucho mejor.
저기
훨씬 낫네.
내 의지를 느껴봐라.
¿Me extrañaste? 위치 변환 완료.
쟤 뭐 저 꼴에 지가 또 낙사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저기 있네.
살 것 같아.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이따 봐.
La oscuridad te espera.
나쁘지 않고.
해킹 시작. 아까부터 있었는데. 거점을 점령 중이야.
나도 살려주지.
합류할 사람?
그대로 누워있어. 다시 가볼까?
그거 마실 준비 됐어. 위치 변환 완료.
He vuelto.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난 슈쟁을 있다.
아무래도 말귀를 못 알아들은 모양이네.
나 여기 있어.
이거 좋지 않네요.
네 몸에서 힘을
금방 올게.
안녕한가?
야, 안녕. 난 갈래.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깨온다. 해킹 시작.
이쪽으로 와.
안녕.
아, 진작 좀 하지 좀 비트 좀 쓰지.
영웅님, 일어나세요.
곧 올게. 아, 넥스트란 mucho mejor.
왜 쓴다.
나 보고 싶.
아이, 씨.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금방 올게. 난 네 집 개가 이렇게 나돌아다니지?
He vuelto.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내 이름은 맥크리.
깨온다. 해킹 시작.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한테 뭉쳐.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누가 좀 거들면 좋겠네. 위치 변환 완료. 금방 올게. 훨씬 낫네.
아, 저쪽엔 힐러가 3명이네. 아이고.
이따 봐. 곧 올게. 안녕. 살 것 같아.
포화 준비 완료.
나 찾는 거야? 위치 변환 완료.
훨씬 낫네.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씨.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고통이 밀려올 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진짜, 좆도 못하네, 나도.
난 갈래. 해킹 시작.
아, 짜증난다, 진짜.
안녕.
짜증.
아, 나 mucho mejor.
아, 씨발.
위치 변환 완료.
에이, 아니.
Mucho mejor. 아까부터 있었는데. 살 것 같아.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야. 안녕.
내 의지다.
에이.
나인 슈쟁엘 이스타.
곧 올게. 아, mucho mejor.
다 개판이야. 다들 무슨, 뭐야 도대체?
나 보고 싶었어?
어? 오합지졸에 오합지졸 졸라 이거 뭐냐?
누구나 실수를 하지.
기다 폭탄 고정.